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일 어, 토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부터 디모데전서를 새로 묵상하기 시작했거든요. 앞에 우리가 봤던 다른 이런 성경과는 달리 이 디모데전서의 형식은 편지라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 스토리가 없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끊어지는, 어, 흐름상 끊어지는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어, 좀 편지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여러분들이 바울에게서 편지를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해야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바울이, 바울이 어제 이야기에서 다른 교훈과 바른 교훈을 이야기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그 바른 교훈으로 구원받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옛날에는 어떠했는지, 그리고 복음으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서 내가 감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충성되어서 맡기신 것이 아니라 충성된 것으로 여겨서 맡겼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일을 맡기거나 뭔가를 이제 일을 할 때 <clears throat> 분명히 잘하는 사람을 시키잖아요. 그 일을 잘하는 사람을 시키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시킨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을 선택하실 때에, 바울을 사용하실 때에 바울이 충성되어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충성된 것으로 여겨서 혹은 충성될 것으로 여겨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럼 바울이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어, 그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원래는 뭐라는 거예요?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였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몰랐을 때 비방하고 박해하고 폭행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어, 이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동참했던 살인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자였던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서 어, 복음을 알게 하시고 또 구원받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나는 예전에 어떤 사람이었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나, 나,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변했는가, 이게 포인트라는 것이죠. 제가 지난 수요 예배 때도 이야기를 하고 이 신약 성경 묵상할 때마다 자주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구원자로 오시고 메시아로 오시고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그 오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고 목숨을 버릴 만큼 변화되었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났는데 조롱하고 박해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돈 주고 팔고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의 모든 얘기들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를 이야기해 주는 거고요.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바울이야말로 정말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인 거죠. 우리가 가끔 이런 바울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어, 그 바랄 때가 있어요. 내가 믿음이 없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쏟아져서 어, 뭐 아무개야 아무개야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만나기를 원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만나면 내가 하나님 믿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봤고요. 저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만나는 것보다 말씀 가운데 혹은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순간에 깨달아지는 말씀 혹은 이 예배 가운데 혹은 성경을 읽다가 어, 어떤 복음을 정확하게 들었을 때 그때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믿겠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다 라고 고백하는 이런 사람들을 훨씬 더 많이 만나봤습니다. 우리가 교, 교회 다니면서 믿음의 의심을 갖지 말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닙니다. 믿음의, 믿음의 의심을 가지고 성경의 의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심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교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고민을 해야죠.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경우, 경우가 저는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현상에 의해서 어떤 감정에 의해서 정말 내가 하나님 믿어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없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어떤 감정적인 변화에 앞서 먼저는 내가 아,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십오 절 보십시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바울이 자신을 가르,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거예요. 죄인 중에 최고라는 거예요. 자기보다 더 큰 죄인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앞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도 사람들 만나서 심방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새생명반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데, 그때요, 예수님을 믿기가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무슨 죄인이야, 내가 무슨 그렇게 잘못을 저질렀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실 구원자예요. 내가 죄인임이 고백이 돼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죄의 문제가 심각하니까. 그래서 내가 죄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필요 없어요. 그런데 오늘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의 그 죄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심각하고 얼마나 중한 거, 중요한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이 오늘 자신들, 자신을 향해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결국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사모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전에 비방자고 또 이 박해자고 폭행자였던 이 바울을 충성되이 여겨서 복음을 전해주시고 구원받게 해주셨어요. 그 구원에 살아가면서 죄를 더 지었겠습니까? 더 나쁜 짓을 많이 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죄인 중에 괴수라고 얘기합니까? 죄인 중에 괴수, 죄를 많이 져서가 아니라 점점 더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요, 죄를 깨달으면 깨달을, 깨달을수록 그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예수님의 구원받을 죄인이라고 여기십니까? 아니면 나 정도면 뭐 됐지, 내가 교회에서 누구누군데, 내가 교회에서 어떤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데, 내가 교회를 몇, 몇, 몇 년을 다녔고 신앙생활을 몇 년을 했고 뭐 성경을 몇 번 읽었고 내가 옛날에 어땠는데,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죄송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과거에 있지 않고 오늘에 있습니다.
내가 오늘 죄인임을 알고 예수님이 필요하고 예수님의 구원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구구절절하게 깨달을 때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필요로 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책감 때문에 억눌려서 살란 얘기가 아닙니다. 발걸음 하나 디딜 때 내가 죄인인가 아닌가를 고민해 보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더 바라보고 예수님을 더 따르고 할 때 죄에 더 민감해져서 예수님이 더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십육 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나를 주께 내어버려 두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나를, 나를 오래 참아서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러한 사람도 구원받는다, 구원받는다는 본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신다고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생각은 나는 죄인임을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오래 참고 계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나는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데? 내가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둘의 차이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너무나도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오래 참고 계시는구나. 아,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구나. 아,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인데 이런 나까지도 구원해 주셨구나. 라고 하면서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게 되고 더 예수님을 바라는 삶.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바른 교훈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와 반대로 다른 교훈을 가진 사람들도 나와요. 보면은 이십 절에요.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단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후메내오는 디모데 후서에 보면은 부활은 이제 끝났다. 예수님이 재림하셔도 육체적인 부활은 없다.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예요? 이단이 되는 것이죠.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이 후메내오요. 또 알렉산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을 했다고 특별히 나오진 않지만 본문을 밀어볼 때 믿음과 착한 양심을 저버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처럼 다른 교훈으로 멸망받은 사람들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 바울은 바른 교훈을 받은 사람이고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는 다른 복음을 받은, 다른 교훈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편지를 쭉 쓰면서 디모데에게 뭐라고 권면하느냐? 십팔 절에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양심을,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쭉 봤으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십구 절이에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파선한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것이죠. 그러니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처럼 다른 교훈을 가지고 믿음에 파선된 자가 되지 말고 너를 지도한 예언, 그 말씀들을 따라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참 바울은 이 디모데에 대한 애정이 참 깊다고 생각합니다. 어, 디모데에게 야, 너 내가 나 이 정도 하는데 너는 이 정도 못해? 왜 너는 그렇게밖에 안 돼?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칭하면서 자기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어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럴듯한 사람, 웬만한 건 다 해본 사람, 이루어 본 사람, 이런 사람으로 여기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예수님의 구원하심이 필요한 죄인으로 여기십니까? 어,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나는 다 알아. 나는 해봤어. 어, 너희가 뭘 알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그러한 갈망하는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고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 여러분 모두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죄인임을 깨닫고 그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싸움, 싸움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른 교훈으로 구원받은 바울과 다른 복음으로 파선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바른 교훈을 따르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바른 교훈을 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라, 사, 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